여러분 오늘도 열심히 영상을 찍어왔습니다. 구독 꾹꾹! 안녕하세요, Youtobe소녀입니다. 제가 오늘은 파우치 소개를 해볼 건데요. 네, 이거는 4, 5학년이 쓸수 있는 파우치고요. 파우치는 지금 이렇게 큰데 안에 구성물이 별로 없어요. 네, 그럼 우선 소개해보도록 할게요. 먼저 핸드크림입니다. 이건 코튼 화이트 핸드크림인데요. 이거는 그 다이소에서 2,000원 주고 샀는데 꽤 좋더라고요. 냄새도 좋고 양은 잘 모르겠는데 냄새도 좋고 꽤 좋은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쓰고 있고요. 다음 이거는 다이소 거 거울입니다. 네, 이거 거울인데 미키 거울이죠? 2,000원이에요, 다이소 거. 다음 이거는 그 선쿠션인데요. 라이언 선쿠션이죠. 제가 온더바지 내추럴 리프레시 선메탈 쿠션이라는데 <laughs> 어디 건지 잘 모르겠어요. 제가 이거 올리브영인가 거기서 샀었는데 이건 이렇게 해가지고 이 쿠션은 제가 바꾼 거예요. 너무 안 예뻐가지고 이거 퍼프가 너무 더러워져서 바꿨는데 이것도 바꿔야 참 바꿔야 해요. 이거는 이렇게 해서 여기로 이렇게 눌러서 쓰는 타입이에요. 얘는 보통은 쿠션은 이렇게 열어가지고 이렇게 툭툭 해가지고 툭툭 하잖아요. 근데 얘는 이렇게 누르면 이렇게 나오는 타입이에요. 네, 이렇게 바르는 거고요. 네. 그 다음 이건 앞머리 마는 건데요. 4학년들 이걸 좀 하기에는 좀 무리인 것 같죠? 이건 반에서는 해도 괜찮을 것 같은데 막 바깥에 나가가지고 급식실 갈 때나 막 그러고 이거 하고 다니면 6학년들한테 찍힐 수 있으니 좀. 그 다음에 이거는 립밤입니다. 이 립밤은 아무 색깔 없는 립밤이에요. 이건 틴트. 이게 토니모리 거였는데 여기 이렇게 벗겨져가지고 안 보여요. 이게 3,800원이었고요. 이게 기어달리? 아, 아니네. 이거 뭐지? 잘 모르겠어요. 제가 아시는 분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다음에 이거는 토마토쿨 젤리인 걸로 기억나는데 스킨푸드 거고요. 스킨푸드 토마토쿨 젤리 틴트입니다. 발색은 좀 이따 다 한 번씩 해볼 거고요, 종이에. 그 다음 마지막으로 이니스프리 글로우 틴트 립밤 1호 진달래예요. 얘가 제일 연한 걸로 기억나고요. 색깔이 총 4개 있었고요. 얘는 7,000원이에요. 얘는 4,000원이었고요. 얘는 4,000원, 얘는 3,800원, 얘는 7,000원입니다. 얘는 가격을 잘 몰라가지고. 이게 2,000원? 총 계산하면 2, 4, 예, 맞아요. 얘는 20,000원입니다. 20,000원? 그리고 얘는 그 5개 들어있는 것 중에 다이소에서 5개 들어있는 거로 2,000원이었고요. 근데 이것도 다이소 거예요. 이 파우치도 다이소 건데 이게 그 작은 거는 2,000원이었고 그 다음에 큰 건 제가 가지고 있는 건 3,000원이에요. 다이소에 가면 있을 거예요. 그리고 오늘 아, 오늘이 아니라 언제 한번 그거 다이소에 0720 나왔잖아요. 그거 사러 갈 건데요. 그거 한 번씩 리뷰해보고 해볼게요. 근데 저는 지금 살 계획이 선크림하고 뭐지? 볼터치 그거 하나만 사려고 해요. 네, 그래서 그거 두 개만 할 수 있고요. 네, 먼저 한번 이거 발색해볼게요. 발색하고 보여드릴게요. 색깔이 확연히 달라요. 이런 색깔입니다. 얘는 그 토마토 컬 젤리예요. 얘는. 근데 얘는 살짝 핑크기가 돌고요. 얘는 오렌지. 이거 이 틴트이고요. 이거. 그다음 이거는 좀 연하죠, 엄청. 근데 얘는 그 형광 핑크처럼 생겼죠. 그래서 뭐 이런 색깔입니다. 저는요, 여기 세 개 중에서 이 색깔을 가장 많이 바르고요. 이 색깔이 제일 진해요. 그러면 지금까지 Youtobe소녀였습니다. 안녕.
마지막 밤인 것처럼.